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오늘 월요일 하락장에 장 대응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비록 하락장이지만 오늘은 하락장을 이기는 깡패 종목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무적고수는 상승장보다 하락장이 매매하기가 훨씬 수월하고 리딩하기도 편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상승장은 이 종목 저 종목 머리를 밀고 올라오지만은 하락장은 그 장을 이기는 종목들이 슈팅을 주기 때문에 훨씬 편하고 매매하기도 쉽습니다. 그럼 어떤 종목들이 오늘 슈팅을 줬고 리딩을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계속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케이피엠테크 대단하죠. 이게 구월 십사일 월요일, 그 다음에 구월 십오일 화요일 이렇게 이틀 동안 리딩을 하고 추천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보유자의 몫이죠. 여기에서 여기까지 지금 현재 홀딩하고 있는 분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홀딩을 했다고 그러면 얼마입니까? 거의 뭐 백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정도 되죠. 이게 주식입니다. 어떤 종목을 어떤 자리에서 들어가는가 중요하죠. 이 자리가 매수 맥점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무적고수가 매수 맥점, 매수 맥점 하고 있는 매수 맥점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이 매수 맥점 자리를 알고 싶으면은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확인을 합니다. 카페에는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 신성델타테크 구월 십육일 수요일, 구월 십칠일 <clears throat> 목요일 이렇게 추천을 했죠. 그 다음 금요일, 저번주 금요일 시가에서 추천을 했습니다. 이 종목도 매매를 하신 분이 있어요. 몇 퍼센트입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 되죠. 그 다음 오늘 추천 나갔던 화일 종목, 화일약품. 화일약품은 금요일, 금요일, 오늘, 오늘이 매수 맥점 자리예요. 오늘이 매수 맥점 자리입니다. 그 다음 어, 이게 언제입니까? 목요일이 매수 맥점 자리고 오늘이 매수 맥점 자리고. 오늘 갔다 왔죠. 슈팅을 주고 왔습니다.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 다음 오늘 신규로 추천드렸던 종목 나라엠앤디 자, 매수 맥점 자리죠. 시가에서 매, 저기 시가에서 추천을 하고, 그 다음 여기에 연중 신고가를 돌파할 때 팔천오백구십에서 다시 또 추천을 했습니다. 오후장에. <clears throat> 그 다음 삼아알미늄 오늘 추천을 했죠. 이 자리가 매수 맥점 자리입니다. 시가가 시가에서 추천을 하고, 그 다음 여기 연중 신고가를 돌파할 때 오후장에 다시 추천을 했죠. 오늘 여기 상한가 지금 들어가 계신 분 있죠. 축하드립니다. 텔콘 알에프제약, 어, 이 표시가 안 되어 있지만은 오늘 추천을 했죠. 그 다음 이 종목은 최초 추천 언제인가 하면은 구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날 추천을 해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미래컴퍼니 오늘 시가의 추천. 이 시가가 매수 맥점 자리입니다. 매수 맥점 자리를 알고 싶은 분은 카페에 오시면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카페에서 확인합니다. 메디포럼제약 전주 금요일 추천하고 오늘 추천하고, 전주 금요일이 매수 맥점 자리죠. 오늘은 매수 맥점 자리는 아닙니다만 오늘 이 중간선을 돌파를 한 시가에, 시가가 형성되었기 때문에 추천을 했습니다. 제이씨현시스템 오늘 매수 맥점 자리 추천. 여기 많은 사, 많은 분이 들어가서 수익을 얻었습니다. 이 종목은 최초 추천 연정과 하면은 어, 팔월 이십팔일 당일날 시가, 그 다음 연중 신고가 상단을 돌파할 때, 그 다음 구월 일일 시가, 그 다음 구월 사일 시가, 오늘 시가 이렇게 추천을 했죠. 우리 무적 고수 가족 여러분들에게 많은 수익을 안겨주는 줬던 종목이고, 아직까지도 계속 매수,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자리에 있습니다. 대성파인텍. 대성파인텍은 언제 추천을 했는가 하면은 이날 추천을 했죠. 구월 십칠일 목요일, 목요일입니다. 그 다음 오늘 시가에 추천했죠. 시가에 추천하면서 이 종목은 현재 조금 위험한 자리에 있기 때문에 상단, 상단을 돌파할 때, 이 돌파할 때 매수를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수익을 얻으신 분이 있습니다. 고수는 스윙 종목을 추천하기 때문에 많은 종목이 있지만은 대표적으로 오늘 슈팅을 준 종목, 그 다음 그 이전에 추천을 해서 계속 매매를 진행하는 종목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그래도 상한가 이 종목 또 잡았습니다. 나라엠앤디 상가 갔다 왔죠. 그 다음 삼아알미늄 이 두 종목입니다. 이렇게 추천을 하고 어, 우리 회원분들이 추석 전에 수익을 많이 보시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추천만, 추천 종목만 받아가지고 매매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카페에 올라오는 돈 되는 차트 종목을 잘 분석을 합니다. 분석하는 방법도 다 나와 있죠. 그 다음 장중 어, 약 일곱 시간 정도 장 시작 전 삼십 분부터 장 끝날 때까지 계속 중요한 종목에 대해서 리딩을 해드립니다. 그것을 계속 받아들이고 귀를 닫고 눈을 열고 단타를 하시든 그럼 테마를 따라다니시든 관계없습니다. 그렇지만 차트를 기본에 두고 하면은 수익이 배가 된다. 테마나 테마를 차트에 입히면은 쪽박이지만은 차트에 테마를 입히면은 대박입니다. 항상 차트를 기준으로 하시고 매매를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 계좌 튼실하게 될 겁니다. 오늘도 하락장에 고생하였습니다. 밤 아홉 시 삼십 분 종목 상담 시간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